대박. <laughs> 뭐야? 뭐야 이거?
다들 2023년 마무리는 잘 하셨나요? 드디어 2024년 새해가 밝았네요. 올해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건강하고 하는 일이 잘 풀리는 한 해가 되길 저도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2023년 12월 31일 한 해의 마지막 날에 촬영을 했는데요. 지난번 광안리 불꽃축제 때 영상을 찍었던 협성 테넌바움 294에서 장소를 제공해 주셔서 12월 31일부터 1월 1일까지 1박 2일을 협성 테넌바움 294에서 보내고 왔습니다. 제가 방문한 곳은 입주민 전용 테넌하우스라는 곳인데, 지난번에 방문했던 스카이 라운지와는 또 다른 진짜 깜짝 놀랄만한 시설물도 있었습니다. 영상 기대해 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본격적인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출발!
들어가 볼게요. 이야, 현관문 열고 들어가자마자 바로 액자처럼 바로 광안리 바다가 보이네. 우와, 멋지다. 대박이네 진짜. 김환기 작가의 유명한 그림이죠. 이건 판화 같거든요. 네, 여기 넘버도 붙어있고. 와, 와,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와, 이거 좀 미쳤네 진짜. 아, 이게 있었구나. 이게 진짜 비장의 무기였네. 이야. 아니, 여기서 그러면 온수 받아가지고 목욕하면서 이 view를 그냥 볼 수 있는 거네.
와, 아니 진짜 장소가 좋으니까 너무 멋지네요. 그리고 있잖아요, 이거 유리난간 대박이에요. 다른 데하고 뭐가 다르냐면요, 지금 여기 중간 라인 그리고 위에 프레임이 없잖아요. 프레임이 한 개도 없어요. 여기 보시면 통창으로 그냥 다 열려있는 부분이, 아, 너무 멋지네요. 그리고 여기서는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곳이네. <laughs> 야, 이 위에도 이거 루버 있네요. 이 루버가 지금 조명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거 나중에 루버 이거 제낄 수 있는 것 같은데, 열어가지고 위에 완전 개방되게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목욕까지 즐길 수 있고. 와, 진짜 잘 만들었다. 너무 잘 만들었다 진짜. 와, 뒤에도 테라스가 또 있네. 아, 미쳤다 진짜. <laughs> 이야, 와 라는 말밖에 안 나와요. 센텀시티 방향, 그리고 장산에 저 산봉우리가 이렇게 보입니다. 너무 멋지죠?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민락공원이 있어요. 바로 옆에 또 숲세권 산이 있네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저기에 산도 한번 가봐야겠어요. 등산해야겠다 아침에. 여기 보니까 커피 머신하고 전기 포트도 다 준비되어 있네요. 열어볼까? 아, 이렇게 캡슐 커피 같은 것도 준비되어 있어요. 이거는 냉장고. 간단하게 먹을거리 가지고 와서 여기 냉장고 사용해도 되겠네요. 근데 뭐 여기 오면은 와, view가 그냥 <laughs> 아, 날씨가 춥네. 오, 다 받아졌네. 연기 나는 거. 어, 뜨거워, 씨. 어, 뜨거워. 2023년의 마지막 해 저물고 있네요, 이제. 우와. <laughs> 좋았어. <laughs>
물속에 body wash를 조금 넣고 월풀을 가동시켰는데 거품이 진짜 미친듯이 올라와서 욕조에서 넘치려고 해서 잠깐 껐거든요. 몸은 뜨겁고 어깨 위랑 머리는 차가운 느낌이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목욕만 해도 좋은데 눈앞은 와, 그냥 긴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조용하게 한번 감상하시죠.
목욕을 하면서 밀렸던 카톡도 좀 보고 인스타그램도 보고 했네요. 23년의 마지막 날이라서 단톡방에는 훈훈한 인사말들이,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연말 인사 메시지를 보내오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연락을 못 드린 분들이 많은데 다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목욕을 마쳤고요. 벌써 저녁 먹을 시간이 되었는데 오늘 저녁은 지난번 불꽃축제 때 갔었던 스카이 라운지에서 먹으려고 합니다. 스카이 라운지가 테넌하우스 바로 옆에 있어서 이동하기가 너무 편리했습니다. 스카이 라운지 역시 입주 이후에 운영 방향이 결정되겠지만 아마도 입주민들에게는 개방이 되어서 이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손님이 오거나 파티를 할 때에는 대관 운영도 할 것 같은데 추후에 전용 어플을 통해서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와, 좋다.
오늘 저도 혼자서 이 공간을 느끼고 생활해보고 있지만 연말 마지막 날에 저녁 식사까지 혼자 먹는 건 좀 그래서 지인들을 좀 불렀습니다. 나중에 지인들이 오면 이곳 스카이라운지에서 같이 식사도 하고 해가 바뀌는 밤 12시 카운트다운 행사도 같이 보려고요.
아, 신발 벗고 들어가도 돼요?
뭐 봤어요?
대박, 미쳤어.
아, 밖에.
어떡해, 광안대교가 다 보인다. 대박.
아니 이런 데서 목욕?
미쳤다. 이거 뭐야? view 뭐야?
아무도 못 보는 거지. <laughs> 어머나 세상에.
물 받아드릴까요? 좀 나와드릴까요?
들어갔을 때 사진 찍어줄게. 앉아봐봐.
아니 여기서요?
야, 인스타 각이다. 인스타 각이다.
대충 찍네, 대충. 여기 나중에 오늘 드론쇼 한다던데.
맞아. 맞아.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촛불까지 너무 이쁘다. 고맙습니다. 오.
연서가 나온다. 아, 저기 무대인갑네.
여기서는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지.
이제 여기 드론이 샥 뜨는 거지.
네.
이 테넌바움 이거.
아.
미디어
이야.
이게 1%의 삶인가? <laughs> 아, 나 참. 2시간 뒤에 다시 돌아가야 되나? 50%의 삶으로, 20%의 삶으로.
50%의 삶. 50%의 삶.
돌아가야 되나? 아, 23년 저 마지막 날 너무 좋네.
원래 23년에 가장 잘한 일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 여자랑 결혼한, 네, 결혼 준비한 거요.
그게 가장 잘한 일이에요?
제일 잘한 겁니다.
그럼 가장 후회하는 일은 뭐예요?
이 여자 만난 거.
차마 제 입으로 말을 못했어요.
와, 뭐야?
이거 어때?
야, 밤에 보니까 더 이쁘다 또.
문 앞에 진짜 이쁘지?
소나무. 이야.
소나무 진짜 비싸 보이지? 저 직접
멋지다 이거는.
아파트에서 올라오면 여기로 이제 쭉 올라와서 별로.
와.
아니 문이 일반 아파트 문이 아니네.
대문이 달렸어요. 저런 게 청담동이나 한남동 가면 저런 거 있거든요.
고급 빌라 같은
딱 그 느낌으로 지금 해놨어요 보니까. 여기 진짜 멋지겠네. 오, 고급지다. 어, 추워. 야, 이 밑에 조명까지 다 깔아놓으니까 예쁘네.
진짜.
예.
와, 진짜 섬세함이 다르다.
예, 테두리로 전부 다 깔아놨네요.
그러니까 더 고급스러워.
그래서 더 고급진 느낌이 나구나.
야, 여긴 티 하우스.
티하우스 옆쪽으로 가보니 작은 계단이 하나 있었는데 이 계단을 자세히 보니까 민락공원으로 이어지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민락공원은 완만한 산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계단을 통해 걸어 올라가면 바로 등산로로 이어지겠네요. 단지 안에서 등산로가 바로 이어진다는 점이 상당한 메리트로 느껴졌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등산을 가봐야겠다고 생각했네요. 단지 조경이 전체적으로 멋지게 잘 형성되어 있다고 느꼈습니다. 고급 석재와 조명이 조화되니 아름다웠고 완전 평지화되어서 단지 내부를 산책하기에도 충분한 크기였습니다. 단지의 남쪽에도 넓은 공간과 함께 나무가 잘 심어져 있었는데 이곳은 특이하게도 볏짚처럼 보이는 조형물이 있었습니다. 뭔가 트로피컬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은은한 간접 조명과 조화되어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었던 조경의 모습이 인상적이었네요.
57분? 3분 남았네요, 이제.
3분 남았습니다. 59분이다, 59분.
드론이 2000대 올라간다고요?
네.
여러분, 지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오늘 드론쇼는 강풍으로 인해서 취소가 되었습니다.
헐!
와!
아쉽습니다. 국내 최대의 드론쇼를 우리가 감상할 수 있었는데 국내 최대의
소리 지르고 난리 났다.
이럴 수가 있나?
와. 어떻게 이럴 수가.
5,
4, 3,
2, 1.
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 나는
자기 저기 별을 봐.
저 별은 너, 저 별은 나.
아,
딱 두 개 있다, 별. 아. 갈게요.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보낼 꼭 우리 집 같네요, 꼭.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다.
아, 예.
1%의 삶을.
예. 안녕. 잘 가요.
안녕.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아, 좋다. 이 아파트 바로 옆에 이렇게 등산로가 있네요. 여기 오니까 등산을 할 수 있어요. 바로 옆에서. 아, 너무 좋은데요 진짜. 아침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새소리 들으면서, 그리고 풀 냄새, 나무 냄새 맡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다리 운동도 많이 되고, 아, 추운 겨울임에도 너무 좋습니다. 여기 민락동 주민들 민락공원 좋다고 좋다고 이야기는 들었는데, 이게 실제로 와보니까 진짜 이게 집 옆에 이런 게 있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 느낄 수가 있겠어요. 아, 진짜 좋다. 바닷가를 걷는다거나 아니면 조깅을 한다거나 이런 것도 좋지만, 또 이렇게 낮은 동산, 작은 산 같은 거 이렇게 등산하면서 생각도 해보고 자연의 소리도 듣고 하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산이 또 그렇게 많이 높지가 않으니까요. 그런 점도 그냥 가볍게 갔다 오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2024년 1월 1일 아침이 너무 기분이 좋아지네요 진짜. 아, 다 왔네. 금방 다 왔어요. 여기 오니까 광안대교 주탑도 보이네. 불꽃축제 하면 여기도 많이 보겠다, 사람들 와가지고. 제가 방금 전에 저기서 왔죠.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나옵니다. 아, 기분 너무 좋다. 이게 뭐지? 이게 왜 있는 거죠? 뭐 하는 데 쓰는 거지 이거? 이렇게 두드리는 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테넌바움 294 상가에 벌써 피트니스 센터가 오픈을 해서 가봤습니다. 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어지는 것도 없죠. 입장하자마자 동기부여를 확 주는 메시지이네요. 피트니스 센터는 테넌짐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데 테넌바움 상가 여러 개를 합쳐서 약 400평 규모 50여 종의 최신 헬스 기구가 있었습니다. 러닝머신이 22대이고 천국의 계단도 2대가 있는데 압도적인 규모와 최신 시설이 돋보이는 곳이었네요.
향후 테넌바움294 입주민들과는 제휴를 해서 할인 운영 계획 중이라고 하니 이용하기에 편리할 것 같습니다. 저도 아침 운동을 하며 2024년 1월 1일 첫날부터 컨디션을 끌어올려 보았네요. 상가 부분을 밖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상가는 1층부터 3층까지로 되어 있고 1층에는 이미 마트가 입점한 모습을 볼 수 있었네요. 상가는 개별 분양하지 않고 모두 회사에서 업종을 선별하여 직접 임대 운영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될 경우 상가의 구성이 입주민들에게 아주 좋아질 수 있는데 1층은 근린생활시설, 2층은 healthy and beauty zone, 그리고 3층은 메디컬 존으로 구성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테넌바움294에서의 저의 하루를 보여드려봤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보여드렸던 공간은 102동 최상층에 위치한 테넌하우스로 입주민 전용 게스트하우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모든 입주민들이 입주 이후에 자유롭게 테넌하우스를 예약하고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 멋진 view도 즐길 수 있고 시원한 테라스에서 욕조에 물을 받아서 목욕도 할 수 있으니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도 야외 욕조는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너무 멋진 경험이었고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입주 이후에 이곳을 사용하게 될 입주민들이 부럽네요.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좋은 공간에서 좋은 체험도 하며 2023년을 정리하고 청룡의 해 2024년을 맞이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 작은 이벤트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영상을 보신 소감, 테넌바움 응원 메시지 등을 댓글에 적어주시면 진정성 있게 써주신 한 분을 뽑아서 오늘 영상에서 태박이가 테넌하우스를 이용했던 것처럼 테넌하우스 1박 사용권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 부탁드릴게요. 2024년에 저는 부산뿐만 아니라 서울 현장도 많이 담아보고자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보여드렸던 영상만큼이나 서울에서도 생동감 넘치는 영상을 만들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다 많은 정보와 스토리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2024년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계획한 바를 모두 이루시고 더욱 성장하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청룡의 기운처럼 힘차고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올해도 태박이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안녕.